<coughs>
어쨌든 전체적으로 게임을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즐겼던 선수인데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3에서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약 한 4, 5개월? 4개월? 그 정도를 플레이를 했는데 인도와 중국의 경기입니다.
역대 슈로우가
일단 인도와 중국의 대결 어떻게 보시나요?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 경기인데 늘 말하지만 아시아 라이벌전이거든요. 누가 더 유리하다고는 더 이상 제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약간 인도가 유리하지 않나. 아무래도 인도가 약간 유리하긴 한데 이제 영건병이라는 유닛이 약간 변수여서 그것을 제외하면은
일단 또 인도 유저인 바운티 헌터 선수는 아, 중국 진짜 이게 힘들다.
이제 바운티 헌터 선수에 한해서는 이제 스스 선수와 하도 이제 치고받고를 많이 했기 때문에 계급 차이를 좀 뛰어넘어서 싸웠거든요.
그쵸. 약간 이제 상대하는 선수가 JSM 선수의 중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힘들게 느낄 수 있죠.
달랐죠. 저는 중국.
지금 쿠리어드 보이스를 빠르게 사냥하는 인도의 탐험가예요.
sharune 선수에 대해서 약간 설명드리자면 이 선수는 원래 인도 플레이어입니다. 인도를 하시다가 스스 선수, JMS 선수의 이제 플레이를 워낙 감명받고 중국을 갈아탄. 그래서 거의 빌드가 거의 똑같고요. 거의 리틀 스님이라고 불리는.
그리고 원래 인도의 유저였으면은 좀 인도 유저가 싫어하는 플레이를 잘 이해하고 있겠네요. 약간 까다롭게.
거기다 반대로 이제 건영님, 바운티 헌터 선수는 특별이죠. 갑자기 급부상을 하게 된
그쵸.
특별인데 상당히 게임 센스가 뛰어납니다. 일단은 이제 인도의 전 마스터라고 불리는 이제 에이스 홀릭 선수를 가볍게 이긴다는 소문이 있어요. 근데 인도 미러전으로
과연 이 선수가 또 짧은 그 기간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선수 경기를 좀 많이 한 선수이기 때문에
인도의 덱은 2시대, 3시대 무난하게 전투 카드가 있고요.
좋아요.
잠부라크 카드가 일단 좀 많이 있는 게 좀 관건이네요. 그 다음에 중국은 2시대, 3시대 스스 선수와 거의 덱이 비슷하죠.
어느 정도 비슷한 덱을 갖고 있는, 그리고 목재 95를 얻은 인도. 서로 이제 좀 보물 사냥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 약간 인도는 좀 북쪽에서 보물을 하고 사냥하고 있고요. 이거 지금 <coughs> 탐험가가 치료해주고 있나요?
자, 이거 같은 경우 인도 선수는 서로 치료 기능이 갖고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서로 이제 상처를 치료해주고 다시 옮기는 모습.
바운티헌터 선수가 먼저 이제 800자원을 모았거든요. 아, 카르니마타죠, 크기가? 이제 농성용, 경제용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중국은 자, 2여원.
좋아요. 서로 원더를 올리고 있는 모습.
일단은 바운티헌터 선수가 이제 약간 째는 빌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약간 배부른 빌드.
그쵸. 전진아그라가 아닌 뒤쪽에서 내정형을 사용하고 있네요.
인배주의 주민. 그다음에 교육소를 들어가는 중국.
서로 교육사 하나씩. 서로 이제 특히나 근데 바운처 선수는 이제 같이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 중에 중국 고수인 JSM 선수도 있고 중국전 연습을 꽤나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 뭐 시드업 타이밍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일단은 카르니마타가 이제 오라를 만들면 그 근처에 있는 주민의 이제 생산력이 10%가 증가가 됩니다.
그쵸. 게다가 이제 이게 주민 업그레이드 된 후에 그것도 또 고변산이라고 하셨죠?
그렇죠. 증폭이 되죠. 맞습니다. 거기다 이제 카르니마타 시드업 보상이 자원을 주기 때문에 또 여유롭죠.
시장에 카르니마타까지 굉장히 이제 주민 업그레이드에 충실하게 해주고 있는 인도의 모습. 그리고 중국은
이건 FF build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뭐 금이 막혔죠?
그쵸. 304에서 멈춘 거 보니까 FP build를 선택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인도는 해외 벌채까지 선택하면서 내정을
아마 400. 완전 부유 가는 거죠. 완전 부유.
다지고 있네요.
자, 일단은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목재가 주가 되는 인도 입장에서 목재 위치가 약간 카르니마타에 보호받는 게 별로 없네요. 그 정도인데 금이 위에 있는 거랑 아래에 있는 거 둘 다 지금 오라의 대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위치를 좀 잘 잡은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상당히 좋을 겁니다. 중국은 공묘시대업, 정석이죠. 완전 정석 가는 겁니다.
정석.
정석 중에 정석 시대업이거든요.
그리고 창병을 카드로 받아서 상대 교역소로 바로 죽어라 빡빡이.
이거는 이제
친구를 하나 죽이고 도망가는 인도의 모습.
교육소 견제 겸 뽑은 거죠.
상대가 이제 9개의 창병이 오면은 창병 카드를 받았구나 생각할 수 있겠죠?
일단은 안전경제를 선택하는 인도입니다. 지금 오스만 동맹 했거든요. 오스만 동맹 하면은 주민을 수출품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말렙을 찍겠다는 겁니다. 말렙 경제.
그러면서 상대가 뭐 하는지 시대업하는 거 봤고요.
이제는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3시대 매섭게 밀고 들어오면은 인도 버티지 못할 수도 있어요. 병영조차 없어요. 지금 그 흔한 병영이 없습니다.
그쵸. 하지만 현재 중국도 아직까지는 병력이 없기 때문에 병력 생산이 되진 않고요.
중국은 이제 카드발로 이제 나올 수가 있죠.
그쵸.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제 마을회관이 깨지면은 인도가 시작을 하면서 나오는 보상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대처를 잘못하게 된다면.
지금 외교모 사건까지 카드를 그러면서 불가사의 시대업을 하고 있는 인도.
주민 4개 추가로 받은.
인도는 이제 순수하게 자원을 직접 캐가지고 시대업을 하고 있고요.
아, 이거 뭐죠? 뭐 크기가 송전탑 같거든요.
중국 압박 오죠 지금.
중국은 밀어야 돼요. 지금 싸워야 됩니다. 중국은 지금 시작하는 거 무조건 막아야 돼요.
압박 오는 병력 확인했어요. 그러면서 전진 토루, 금광을 확보하는 토루 위치.
보급을 받기 위해서죠. 보급 받기 위해서.
보급.
카드깡으로 싸울 거기 때문에 다음 카드가 아마 뭐가 됐든 간에 아마 창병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짱 창병 아니면은 되게 뭐가 있죠? 아, 짱다오 장관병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 지금 인도는 현재 병력이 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거 순수하게 마을회관을 통해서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
그쵸. 지금 이거 공격 가면은, 아, 중재 나왔어요. 그러니까 싸워야 됩니다, 지금. 지금 마을회관 깨지면은 이거 지금 시드업 하는데 나오는 목재 보상도 못 받을 수 있어요. 다 매고요.
이거 지금 강하게 압박 들어와주고 있죠.
아, 민병대까지.
유영군.
아, 오스만 영향으로 민병대까지 받는 지금 완벽한 디펜스가 시작 됐고요.
그러면서 시대업 보상은
목재가 나왔죠. 송전탑이기 때문에.
탑으로 전투력 증가. 천재인동 터졌고,
아, 지금 근데 카드가 지금 중국 다음 카드가 뭐죠? 제가 봤을 때는 중국 다음 카드가 찌양창병이면 확실히 심장을 찌를 수 있거든요.
아, 지금 마을회관 주민이 모두 들어가는 모습. 이러면 더 이상 자원 생산이 안 되죠.
아, 시장을 부수고 있어요. 시장 왜 부수죠 지금? 자원 관리를 못하게 자원을 엉켜버리겠다는 속셈인가요 이거는?
현재 지금 바운천 선수 자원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거 많이 위험한데요?
아, 뒤늦게 지금, 아, 지금 영검병 5개 뽑을 거예요 이제.
창병만 찍어 죽여야죠. 아, 유성추 기병 나왔어요.
제 인도가 지금 다음 카드 영검병이 나온다면은 나와있는 모든 병력이 죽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주기병은 빨리 와야죠. 영검병 대처해줘야 됩니다.
과연, 아, 지금 일꾼이 전혀 일을 못하고 있는 가운데 이거 마을회관 압박 당하고 있고, 단련 코끼리 창병!
그렇죠. 아, 지금 코끼리 창병 나왔어요. 이거 그냥 근접 놓고 싸우면 돼요. 머스키 총병 이깁니다. 머스키 총병 이겨요. 창병도 있기 때문에 무난히 이깁니다. 이거 싸워야 되죠.
코끼리 창병 하지만 싸우지 않고 시간만 끌고 있어요.
아, 지금 이거 지금 인도, 지금 중국 컨트롤 약간 안 좋아요.
아, 그러면서 주민이 눈치 보면서 일하고 있고,
중국 뭐 하나요? 지금 싸워야죠. 주민 일하는 거 잡고. 아, 이러면 인도가 유리해집니다. 점점. 자, 지금 머스켓 살려야 돼요.
인도 경험치 거의 다 찼거든요. 아, 하지만 주민께서 잡히는 건 안 좋아요.
아, 지금 화선총병?
주민 많이 잡혔죠 지금.
화선총병? 화선총병?
와, 하선천병은 다 잡히고,
아, 화선총병 다 잡혔어요. 아, 지금 빨리 머스켓 총병 다시 근접 놔야죠. 머스켓 총병 근접 놔야죠.
그쵸.
금군.
단련 철퇴기병 계속 오고 있고, 하지만 주민이 지금 식량 확보하고 싶은데 무리하게 식량 확보하다가 죽고 있고요.
아, 이거 근접 놓으면은 마지막 코끼리 창병 죽어요. 아, 이거 지금 인도 많이 위험해요. 다음 카드 뭐 나오죠?
이거 밀리는 모습이죠 지금?
아, 지금 다음 카드로 제가 봤을 때 가마총병 아니면은 지금 영검병 찍었거든요.
지금 무리하게 식량 확보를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식량을 사용하는 카드를 사용하지 않았을까.
근데 지금 금군이에요. 이거 지금 인도가 중국이 지금 계속 공격을 해야 돼요. 지금 마을간 공격 받으면서 경제력이 지금 역전이 돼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지금 인도가 배를 아무리 불렸다지만 지금 주민을 많이 잡혔고 주민이 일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많이 위험합니다. 아, 가마총병!
아, 달령 코끼리, 아, 코끼리 가마총병.
아, 지금 가마총병 근데 금군으로 가서 때릴 수도 있거든요. 원저기 때문에 금군에게 데미지 잘 받아서. 아, 하지만 그렇지 않는, 빠집니다 일단.
빠집니다.
아, 지금 인도의 주민이
가마총병이 깡댐이 세기 때문에
상당히 박살났어요. 아, 화승총병 추가 카드까지.
인도 지금,
아, 이러면은 힘들어요. 이러면은 지금 중국 다시 한번 밀어볼 만합니다.
아, 게다가 지금 촉촌화까지 나왔어요.
인도 주민들 상당히 HP가 많이 깎였습니다. 몇 번만 치면 죽는 애들이 상당히 많아요. 수두룩 빽빽하죠.
촉촌화,
중국이 약간 느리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성무기.
촉천아 싸워야죠. 촉천아 가마총병 둘 추가. 아, 지금 유성추 기병 잘못 들어갔다가 지금 날렸어요.
아, 이거 기병은 가마총병에서 녹거든요, 완전히. 녹아요, 녹아.
근데 기병 살려야 되면 다음 카드 아마
기병 죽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나중에 혹시나 이제 갈고리병 나오면은 다 썰릴 수 있어요.
영검병 나오면
기병 없으면.
갈고리병이 아니라 영검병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영검병이죠, 영검병.
영검병이. <clears throat>
그러면서 진짜, 아, 바운티 헌터 자원 캐고 있죠.
아, 이거 애매합니다. 아, 근데 바운티 선수 지금 인구수가 막혔는데
코끼리가 워낙 밥을 많이 먹기 때문에 집 짓고 있고요, 뒤에서.
또.
근데
아, 지금 코끼리가 지금 가마 촉촌하부터 잡아줘야 될 것 같거든요. 상태는.
아, 지금 유닛 컨트롤 통해서
아, 근데 화산총병을 씹어먹어요. 완전 세요. 구르카 카드 받았어요. 아, 지금 기병들 아래 내려가야 돼요. 그거 때리나요? 아, 가마총병이랑 기병이랑 맞짱 뜨게 만드는.
구르카 나왔고,
자, 주민 또 잡혀요. 아, 주민 하나 유의 총 쏘다가 몇 대 안 맞고 도망가네요.
이거 인도 탐험가가 이렇게 버릴 게 아니라 이게 일반 유닛도 치유가 되나요? 인도 탐험가가?
예, 그렇죠. 모든 유닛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다만 치료 속도가 상당히 느려요.
하지만 언젠가 그러면 코끼리가 피가 복구가 되고 이러면 이제 이런 고급 유닛은 이런 회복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이점이거든요.
아, 지금 근데 금군을 너무 무리하게 쓰는 게 아닌가. 지금은 황제친위대를 써야 되거든요. 금군이 아니라 황제친위대가 나와야 돼요. 반대로 지금 이제 인도는 경제가 많이 휘청했어요.
그쵸. 원래 압도적인 경제를 바라고 이런 빌드를 탄 건데 지금 시민이 워낙 많이 잡혔기 때문에,
카르니마타도 있고 시장 업그레이드가 워낙 잘 돼서 아,
게다가 지금 식량이 지금 딸기 캐는 일꾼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코끼리가 어마어마하네요.
큰일 났습니다. 코끼리가 8마리까지 모였는데 지금 금군을 뽑았단 말입니다. 중국이.
이러면 다 녹죠.
지금 용병 카드를 쐈나요? 인구수 갑자기 확실히 오른? 확 올랐네요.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일제 사격을 받고 사성총병을 좀 더 휘두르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촉천아 좋아요. 이득.
짤짤이 해주는 구르카의 모습.
나는 두 마리가 승려가 다 살아나서 치료하기 때문에 이러면 가마총병 죽어가던 거 두 마리 다 살아나죠.
그쵸. 이렇게 계속 피 없는 유닛을 뺄 수 있는 게 이런 고급 유닛의 이점이기 때문에, 이러면은 영 갓건병까지.
아, 연검병 나왔습니다. 이제 힘들어요.
인도가 이제 위험한 타이밍 넘기고 군사력이 역전했죠.
명나라 철갑궁병 상당히 양호한 유닛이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지금 명나라 철갑궁병이 최고일 수도 있어요. 명나라 철갑궁병을 카운터 칠 수 있는 유닛이 없습니다.
지금 최고의 선택을 했다는 말씀이시죠? 과연. 게다가 지금 중국은
아, 이거는 지금 위에 있는 주민
지금 맵을 넓게 쓰면서 원하는 자원 다 먹고 있거든요. 하지만 인도는 그에 반해서
여기서도 두 개고요.
식량을 좀 눈치 보면서 먹고 있고요.
아, 지금 명나라 철갑궁병이 지금 모든 유닛에 카운터를 칠 수 있어요. 원거리 장력 60%인데 또 연검병이 근접 공격을 하지만 사실 이게 원거리 공격을 한다고 표기가 되거든요. 때문에 철갑궁병이 정말 강력합니다. 근데 근접 공격력이 16인 거는 덤이고요.
이러면은 코끼리 가마총병 컨트롤이 가장 중요하겠네요.
아, 지금 기병 조심. 그렇죠. 기병이 지금 코끼리 창병.
이거 붙나요 그냥? 코끼리 창병을 그냥 기병에 붙어서,
자, 일단 촉전화 2대, 촉전화 2대. 아, 하지만 워낙 강력합니다.
지금 철갑군병이 단단하게 버텨주고 있고, 싸움의 결과가 아직까지 잘 보이지 않아요.
아, 철갑궁병이,
중국 추가 유닛 조고요.
아, 지금 코끼리가 안 잡혔어요, 지금.
단련 코끼리 창병 여전히 한 대 남아있네요.
코끼리.
지금 거의 만피로 남아있어요.
어떻게 잡아야
반피로 다 짓밟고 있죠 지금.
아, 애매합니다. 근데 코끼리 창병 또 지금 수도승 때리는 날 상당히 흘렸어요. 아, 하지만
하지만 지금 인도의 병력들이 다 한 개 한 개가 엄청 비싸기 때문에,
저 인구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아, 그래도 철갑공병이 정말 딱딱해가지고 지금 코끼리 전면전에서 싸워서 이겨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철갑 다 죽었어요. 결국에 한 개 남았죠 지금. 인도도 병력 손해가 크긴 한데 문제는 이 유닛들이 뒤에서 이제, 아, 근데 타원가가 없네요.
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 아, 지금 위에 주민 이거를 찾아내야 되거든요.
아, 단련 코끼리 창병 또 나왔어요.
기병 4개가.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아, 코끼리 지금 4개가 나오나요?
지금 코끼리 창병. 이러면은 중국이 힘싸움 안 되거든요.
이러면 중국이 졌죠.
한 개 한 개가 괴물 같은 놈들인데
아, 힘듭니다.
굉장히 밀도 있는 유닛이거든요. 지금 한 개 한 개가.
아, 힘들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아, 만주기병 나와줘야 돼요. 싸웁니다.
아, 촉천아 폭삭 터지고.
이렇게 되면. 일단 코끼리 피 없는 거부터 찍어 잡아주고요. 그래도 지금 중간중간에 짱다오 장관명 있죠?
그쵸. 하지만 코끼리, 아, 스플래시가 너무 세요.
아, 코끼리 전투력 카드까지! 아, GG.
GG.
아, 이걸 코끼리 전투력으로. 아, 이거는 솔직히 좀 처음에 좀 강하게 압박을 했었어야 되는데.
중국이 분명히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유리했죠.
많이 유리한 타이밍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코끼리가 나오면서, 아, 이게
코끼리 창병이 먼저 나왔었는데 그때 코끼리 창병이 너무 따라다녔어요. 따라다니면 안 됐는데
그쵸.
코끼리 창병 따라다니는 판단에서 미스가 나가지고 인도가 결국 이겼습니다.
아, 근데 놀라운 거는 자원 생산량은 인도가 결국에는 다 앞섰네요. 그렇게 오래 일은 못했는데.
중국이 주민을 끊었어요.
그쵸. 중국이 쥐어짰죠. 말 그대로.
예.
게임을 끝내려고 쥐어짰는데 주민을 멈추면서까지. 하지만 거기서 끝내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이게 중국이 주민을 일부러 끄는 게 아니라 실수로 해서 끄는 거죠. 반응이 안 된 겁니다. 주민을 뽑을 만한 그런 컨트롤이 안 된 거예요, 운영이. 그리고 마지막에 주민
아, 운영이 안 됐다.